키마의 전설 제3화 악어의 완패 1부.
어쩌지? 아, 그래. 비버 부족. 얼른 녀석들의 기지로. 오잉, 내 날개. 에라이. 이리스 출동이다. 그러니까 그걸 고쳐달라고? 고쳐, 고쳐. 그래. 얼른 가자. 내 발을 잡아. 이거야. 얼른 고쳐줘. 난 앉아서 지켜보고 있을 테니까. 에이. 고쳐!
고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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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쳐.
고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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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고쳐, 고쳐, 쳐, 고쳐, 고쳐, 쳐, 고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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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고쳐, 고쳐, 쳐, 고쳐, 고쳐, 쳐, 쿵짝짝, 쿵짝짝, 고쳐, 쳐, 쿵짝.
누나 하나 말하지 마라.
우와, 되게 잘 고치는군. 악어들도 이제 완패할 거야. 그러면 TV 방송을 해야지. 안녕하십니까, 이리스입니다. 지금 비버 부족들이 아주 빠르게 독수리 전투기를 고치고 있네요. 빛의 속도로. 어떠신가요, 비버씨? 아이고. 어떠신가요, 비버씨, 비버씨. 아이고. 네, 저는 아주 고치는 걸 잘합니다. 아, 잘하는 게 아니고 좋아하는 거죠. 고치는 건 우리의 취미, 특기입니다. 아, 그러시군요. 그럼 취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다시 또 고친 현장을 보고 있습니다. 미니 비행기를 고치고 있군요. 오, 거의 다 고쳤네요. 오호!
비버들 고마워. 이제 싸울 수 있겠어. 자, 이제 날아가자. 일단 내 무기를 창고에 실어야 해. 잠깐만, 부러졌어. 또. 아유, 이번에도 비버들 고쳐줘.
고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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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근데 내 생각엔 섀도우윈드 누구일 것 같아, 누나 생각엔?
몰라. 다 고쳤잖아? 정말 고마워, 비버들. 비버들 어서 기지로 가도 좋아. 기지로 가도 좋아. 자, 이제 나도 날아가 볼까? 이리스 출동! 레오니다스! 아니, 이리스! 이리스님, 왜 그러십니까? 아, 그게 네가 같이 싸워야 할 것 같아서. 정말요? 저에게도 싸워야 할 기회가 주어지는 겁니까? 하지만 저는 여기서 갈 수가 없는데요. 괜찮아. 내 독수리 전투기에 창고에 좀 타도 좋아. 네! 제 무기도 좀 챙길게요. 그래. 일단 너부터 들어가. 처음으로 창고를 타보네. 살다 살다 이런 데 다 와봐. 자, 닫는다. 아주 컴컴해. 좀 참아. 10분이면 가거든.
장채원, 너는 피아노 연습 하나도 안 하니? 어? 윤호는 하는데?
심한 거 아니냐?
알았어, 알았어.
내 친구 선생님도 너는 해오라고 하지
아, 그거 아닌데? 누나, 누나, 누나!
에?
누나 그거 아니야.
이렇게 하면 될 거 아니야.
확실히.
바이올린 연습도 안 하고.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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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뭐 하는 거야?
간다! 10분도 안 걸려.
둘 다 이빨 닦아. 치약 해놨어.
얼른 레오니다스를 죽는 줄 알았네. 얼른 무기부터 들어. 네.
그리고 이게 뭐야 너희들은. 이런 거 지우개가루 절대 바닥으로 버리면 안 되는 거 알아? 몰라? 어?
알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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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요.
바닥이 카펫이기 때문에 이런 거 절대 여기다 버리면 이거 버릴 수가 없어. 알았니? 아까 청소했는데 왜 이렇게 또 머리카락이 떨어져 있어, 장채원 거? 응?
나와.
떨어졌는데.
이리스. 무기만 장착하고 출동이다.
내일 수학 선생님 오실 거니까.
50대면 말할게.
아, 그런 거 필요 없어. 이리스 출동! 레오니다스 출동해. 라발 왕자님! 왜 그래, 레오니다스? 그 무기의 사용법을? 아, 그래? 잘 됐네. 아, 키가. 키 내가 가져야지. 안 되지, 그럼. 응?
아, 오늘까지 날씨가 좋았어.
고마워, 이리스.
내일은 비 올라나 어쩔라나?
뭘.
잠깐.
자, 레오니다스 일단 첫 번째 공격이다. 넵! 띵! 띵! 으악! 내 키! 너! 미안해. 방어! 싱! 으악! 이 녀석이 너! 흥! 어쩌라는 거야? 나보고. <laughs> 역시 라발 왕자님의 훈련을 하길 잘했어. 그래, 레오니다스. 이 키는 어떻게 할까? 일단 저 전투기에 차고에 넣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
자, 라발 시작해. 키 power up. 아! 핫! 마지막이다. 핫! 야! 우와! 불쌍한 내 인생. 이겼다. 잘 됐어, 잘 됐어, 잘 됐어. 레오니다스, 너의 도움이 컸어. 하이파이브. 아직 끝나지 않았어. 다시 부활한 클로니는 어떻게 될까요? 다음 화를 기대해주세요.